예, 안녕하세요.
네, 요번 시간 결혼을 했을 때 잘 사는 띠 궁합 따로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띠 궁합 따로 있죠? 있는데, 이 궁합이 무조건 다 맞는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보편적으로 이 궁합은 웬만큼 괜찮죠. 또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못 사시는 분들은 또 못 살고요. 많이 싸우고 다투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힘들기도 하고, 궁합이 나빠도 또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아요. 그래서 이 궁합이라는 건 너무 비중을 두지 말, 비중을 둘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알고 가면은 낫지 않을까. 그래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순서적으로 갑니다. 쥐띠하고 원숭이띠가 만나게 되면 상당히 좋죠. 쥐띠는 어찌됐든 간에 많은 사람들한테 이쁨을 받고 귀여움을 받고 최고가 되라는 이제 뭐 사주라면 사주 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흔히 씨이오가 될 수도 있고 뭐 교수가 되든 선생이 되든 그럴 수 있는 사주고, 사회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사주고, 또 쥐띠 성격상 맏며느리감 정도 되는데 요즘에 맏며느리하면 싫어하잖아요. <laughs> 어찌됐든 간에 어, 윗선에서 놀 수 있는 사주가 되는데, 혼자만 잘해가지고 될 일은 아니거든요. 궁합이라는 게 원숭이띠를 만나게 되면은 남자분이 옆에서 보조를 잘 해주고 남자분도 재주를 펼쳐먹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뭐 기술이면 기술, 공부면 공부, 재능이면 재능, 능력이면 능력치 이런 걸로 해서 풀어먹을 수 있는 사주고, 그 다음에 원숭이띠가 부인을 잘 맞춰주죠. 잘 맞춰주고 또 잘 리더도 해주고, 그 다음에 웬만한 일은 자기 알아서 일처리를 해주고 그런 성향이 강하죠. 그래서 쥐띠하고 원숭이띠가 만났을 때 큰 문제는 없는데, 원숭이띠 본연 자체가 명이 좀 짧죠. 명이 짧다는 건 뭐냐면 사회생활을, 직장생활을 하다가도 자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 한 가지 일을 진득하니 못한다든지, 그래서 부부간에 약간 다툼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것도 웬만하면 쥐띠가 이해를 하고 넘어간다. 그 다음에 쥐띠는 내조형이기 때문에 잘 풀어나가고, 또 원숭이띠도 부인을 잘 맞춰주죠. 그래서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식, 결혼하게 되면 자식이 있어야 하는데, 웬만하면 궁합이 따라서 자식이 있을 수가 있고 없을 수가 있고, 자식이 출세할 수 있고 출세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건 조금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쥐띠하고 원숭이띠하고 만나게 되면은 자손이 출세를 한다, 그렇게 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좋은 띠는 소띠하고 닭띠입니다. 소띠하고 닭띠하고 만나게 되면 궁합이 좋죠. 소띠는 우직한 것도 있고 생활력도 있고, 그 다음에 금전복이 참 많죠. 여자분이지만 금전복이 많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닭띠가 참 잘 맞죠. 성실하고 일 열심히 하고 많은 사람한테 귀감이 되고, 그 다음에 책임감이 있고, 그래서 소띠하고 닭띠하고 만나게 되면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소띠는 소띠대로 이제 돈을 벌고요. 닭띠는 닭띠대로 돈을 벌고, 이제 부부가 같이 돈을 벌어도 금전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따로 관리하는 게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따로 관리하게 되면은 재물이 모이죠. 그런데 같이 한 사람이 재물을 관리하게 되면 돈이 좀 흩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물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좀 따로 관리하는 것이 더 낫다. 그 다음에 소띠하고 닭띠는 부동산 쪽에다 투자를 하게 되면 괜찮죠. 주식, 증권은 조금 그렇고요. 부동산 쪽이 잘 맞습니다. 세 번째로는 범띠하고 개띠가 잘 맞습니다. 범띠는 여자분이지만 국가고시, 지방고시, 행정고시, 사법 뭐 그렇게 시험을 봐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자영업을 할 수도 있고요. 여자분이지만 남자분 같은 경우에도 나라독을 먹을 수가 있는 사주가 될 수가 있어요. 군인이나 경찰이나 행정이나 뭐 이런 쪽 사법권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건설 쪽이나 사업 쪽이나 유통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두 분은 금전이 안 떨어지죠. 돈도 잘 벌리고 궁합도 좋고, 그 다음에 자식들이 어, 출세할 수가 있는 궁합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아프지 말아야 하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면 큰 병은 안 생기죠. 그런데 범띠가 어찌됐든 간에 바깥으로만 겉돌라고 하는 성향이 강한데, 개띠가 그걸 콱 잡고 있으면은 꼼짝 못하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토끼띠하고 돼지띠가 궁합이 잘 맞죠. 토끼띠 여자분이지만 알뜰합니다. 부지런합니다. 그 다음에 깔끔증이 있습니다. 성실합니다. 그 다음에 어, 어찌됐든 간에 자식을 잘 키우고 부모님한테 잘하고 양가, 양가집이에요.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눈물이 많죠. 정이 많죠. 그래서 베풀라고 하죠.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부인한테 상처를 안 주려고 하죠. 근데 약간 지 혼자 놀기 하는 방, 방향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토끼띠하고 돼지띠하고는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용띠하고 쥐띠, 다섯 번째죠. 용띠하고 쥐띠가 만나게 되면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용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은행 쪽을 다닌다든지 금융계통에서 일을, 일을 한다든지 증권회사나 아니면 자영업 한다든지 국가고시 지방고시 시험을 봐가지고 들어가서 행정일을 한다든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쥐띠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다 쥐띠가 똑같다고 하는 건 아닌데, 쥐띠를 가지신 분들이 용띠를 만나게 되면은 어, 승승장구하게 서로 도와주죠. 남자는 여자를 도와주고 여, 여자는 남자를 도와주고, 그래서 출세운이 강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이분들은 씨이오 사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궁합이 될 수도 있죠. 여섯 번째로는 말띠하고 범띠가 만났을 때 좋으려면 무지하게 좋고 나쁘려면 무지하게 나쁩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궁합상으로는 좋다고 말씀드릴게요. 말띠가 범띠가 아닌 다른 띠를 만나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혹여나 나쁠 수도 있거든요. 범띠를 만나게 되면은 괜찮죠. 만약에 다른 띠를 만나게 되면 몸이 아프거나 금전풍파나 인간풍파를 겪을 수 있는데, 여자, 남자분 범띠를 만나게 되면은 어, 액운을 많이 막아주죠. 그 다음에 풍파도 많이 막아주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 성향이 어떤 성향이냐, 남편이 만약에 없어도 내가 자식을 내가 키울 수 있는 사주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말띠가 보면은 남편 복이 조금 적죠. 다른 띠에 비해서. 어, 그런데도 범띠를 만나게 되면 그런 일은 없죠. 그래서 기왕이면 말띠는 범띠를 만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어, 범띠 성향이 자기 사업이나 자영업이나 이런 쪽에 일을 할 수 있는 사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말띠 범띠 만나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